저희는 잡니다.
절대 날 것으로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라고? 뭐가 있나 한번 봐야겠다. 감자는 뭐 날로 먹으면 큰일 나지.
큰일 나죠?
콜라니 머시 그런 것도 있고 보면은 녹말 소화 시스템에 이거 글리코 알칼로이드가 소화 장애를 조질 수도 있대. 대황 이거는 이파리 먹으면 안 된대.
옥살산.
줄기만 먹으래. 줄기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맛이 아주 그냥 약 같기 때문에 안 먹는데. 아, 리마콩. 하지만 다행히 리마콩을 요리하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. 이거는 무조건 생으로 먹지 마세요. 싫어하는 친구한테 생으로 주세요. 강낭콩 네다섯 개만 먹어도 정말 아플 수 있다. 심각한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. 이 렉틴, 퍼킹 렉틴 때문에. 야생 버섯. 근데 야생 버섯 같은 경우는 야생 버섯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버섯을 다 생으로 안 먹는 게 좋아. 그냥 모든 버섯 다 조금씩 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. 아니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니, 계란을 먹으면 정말 아플 수 있다고? 그렇게 따지면 일본인들은 진작에 다 죽었지! 아니, 밥 위에다가 날계란 올려가지고 간장 뿌려가지고 비벼 먹는 것도 일본인들인데, 샤브샤브 그 야채물에 탁 찍어가지고 날계란에 톡 찍어서 먹는 애들도 걔네들인데, 그럼 걔네들 진작에 다 몰살당했지! 그래, 고기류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홍사운드는 진작에 죽었겠네.
아니, 이렇게 따지면은 육회, 소고기 육회, 뭐 닭고기 육회 그런 거 먹으면 진작에 <laughs> 죽었어야지. 말이 되는 소리야.
<laughs>
카사바, 아, 이거는 생으로 먹으면 위험하다고 들었어.
이건 뒤져.
Elderberry?
모든 베리는 날 것으로 섭취해서는 안 된다.
아니.
포도.
아, 잠깐만, 그렇게 따지면 오디 영어로 mulberry인데 먹으면 죽어? 스트로베리 딸기인데 이거 가지는 이거 생으로 먹으면 안 돼.
응.
먹으면 스펀지 같더라. 우거? 아니, 할 수가 없네.
새싹.
아니, 너희들은 입맛 없을 때 밥에다가 고추장 넣고 참치캔 넣고 새싹 넣고 비벼서 안 먹었어!
어,
청 아몬드? 그냥 아몬드는 다른 건가? 생우유? 아, 그래, 뭐 바로 짠 거는 뭐 끓여 먹는 게 나아.
네.
밀가루를 누가 생으로 먹어?
브로셀 스프라우트.
이거 보니까 요리하면 쓴맛이 크게 줄어든다. 이거지 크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. 브로콜리도 생으로 왜 먹어? 맛없게. 그냥 소화도 안 된다네, 센 게. 쌀.
지랄마.
와!
아, 이것도 뭐 브로콜리랑 비슷한, 국산 브로콜리랑 비슷한 케일.
콜리플라워.
형아 너무 흥분했나보다. 여기 밑에 글 보니까 샐러드의 일부로 안전하게 날것으로 먹을 수 있는데 갑상선 문제 있는 사람한테는 요오드의 흡수를 억제할 수도 있어.
마지막.
자, 호박. 호박을 이용할 수 있는 음식은 무궁무진하다. 생호박은 익힌 호박보다 섬유질이 훨씬 많다. 잠깐만, 그럼 이거 지금 아까 전부터 얘기하는 게 호박이 지금 이거 생호박을 권장하는 듯한 말을 하는데? 아, 섬유질이 훨씬 많으니까 소화가 안 될 수 있으니까 하는 말인가? 그러면은
Shut the
아니, 그러면 애초에 저렇게 쓰면 안 되지! 왜 헷갈릴 수 있게 저렇게 말하는데?
나도 족같아! 나도 개같다! 나도 개.